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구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로 신앙의 본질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어떻게 참된 열매를 맺는 삶이 될 수 있는지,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살펴보려 합니다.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는 너무나 단순하면서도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가지는 포도나무에서 영양분과 생명을 공급받습니다. 만약 가지가 나무와 떨어져 있다면 아무리 모양은 그럴듯해도 결국 시들어버리고 맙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지식이 많고 경험이 풍부해도 주님을 떠나면 결국 참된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반대로 주님 안에 거하면 우리의 삶은 때로 어려움이 있어도 여전히 힘을 얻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단순히 종교 생활을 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거한다는 것은 단순히 잠시 들르는 것이 아니라 머물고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즉, 주님 안에서 우리의 일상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이 그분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움직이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핵심입니다. 단순히 교회에 나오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뿌리내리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할수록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늘 우리에게 스스로 강해져야 한다, 자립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러나 신앙은 다른 길을 보여줍니다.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오히려 주님께 의지할 때 참된 강함을 얻는 것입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독립적으로 살아남을 수 없듯 우리도 주님 없이는 결코 풍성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이 진리를 받아들일 때 비로소 참된 자유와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삶일까요? 그것은 첫째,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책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생명을 공급하는 영적 양식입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마치 가지가 나무의 줄기에 붙어 있어야 영양분을 공급받듯 우리의 영혼도 말씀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매일 말씀을 가까이 하는 습관은 우리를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도록 만드는 가장 중요한 통로입니다. 둘째, 기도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소원을 나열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기도는 주님과 교제하고 그분과 마음을 나누며 하나님의 뜻을 묻는 시간입니다. 가지가 나무로부터 수액을 받아들이듯 우리의 영혼은 기도를 통해 주님과 연결됩니다. 기도가 단절되면 영혼은 금세 메마르고 믿음의 힘을 잃게 됩니다. 그렇기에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기도의 삶이 필요합니다. 특별한 형식이나 긴 시간이 아니어도 됩니다. 매일 일상 속에서 주님을 생각하고 순간순간 그분과 대화하는 기도가 우리를 주님 안에 머물게 합니다. 셋째, 사랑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에서 예수님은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곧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용서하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조건 없는 사랑을 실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놀라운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교회를 세우며 세상에 빛을 비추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은 지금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아니면 가지가 잘려나간 것처럼 메마르고 힘이 없습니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말씀을 들을 때 처음에는 두려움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놀라운 위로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스스로 감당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님 안에만 거하면 열매 맺는 삶이 가능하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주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고 삶의 중심을 주님께 드리며 그분 안에 거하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새 힘을 얻게 되고 마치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생명을 공급받아 풍성한 열매를 맺듯 우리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 깊이 새겨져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한다는 삶이 우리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열매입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열매 맺는 삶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은 성령의 열매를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맺게 되는 열매는 어떤 것일까요? 첫째, 내적인 변화의 열매가 맺힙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마음이 달라집니다. 불안이 평안으로 바뀌고, 두려움이 소망으로 바뀌며, 미움이 사랑으로 바뀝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격 변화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생각과 감정을 다스려 주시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경험합니다. 바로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믿음의 비밀입니다. 둘째, 관계의 열매가 맺힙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변화를 경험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은 그분의 사랑을 흘려보내게 됩니다. 가정 안에서 부드러운 말이 나오고, 교회 안에서 화해와 용서가 이루어지며, 이웃과 사회 안에서도 따뜻한 손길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주님을 떠나 살면 자존심과 욕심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지만, 주님 안에 거하면 그분의 사랑이 흘러넘쳐 관계를 새롭게 합니다. 결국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은 혼자가 아닌 함께 어울려 열매 맺는 삶이 됩니다. 셋째, 사명의 열매가 맺힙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심지어 평범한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의 말과 행동, 심지어 작은 친절 하나까지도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귀한 열매가 됩니다. 이것은 인간의 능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지금 어떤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우리의 인생 나무에 맺힌 열매를 돌아보면 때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아쉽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금이라도 주님께 붙어 있으면 다시 열매 맺는 삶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하기만 하면 우리의 인생은 다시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열매 맺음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붙어 있음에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가 저절로 맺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 억지로 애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이것이 은혜의 신비입니다. 우리의 힘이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열매 맺는 삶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더라도 돌봄이 없다면 열매가 건강하게 맺히지 못합니다. 농부가 가지를 다듬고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고 때로는 아픈 부분을 치유해야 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우리 삶을 다루십니다. 때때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과 고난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은 아프고 힘들지만 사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건강한 가지로 다듬으시는 과정입니다. 잘림과 수술 같은 아픔 뒤에 더 큰 열매가 맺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는 농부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직접 돌보십니다. 가지가 스스로 자신을 다듬지 못하듯 우리는 우리 힘으로는 온전히 변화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다루실 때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깨끗해지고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므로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 귀하게 다듬으시는 사랑의 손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은 단순히 교회에 나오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일상 속에서 말씀을 붙들며 어려움이 찾아올 때 기도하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을 흘려보내는 삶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하루하루가 열매 맺는 하루가 되고 우리의 인생 전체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열매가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결단해야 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붙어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혹시 내가 주님을 떠나 내 힘만으로 살아가려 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의 신앙이 단순한 습관에 머물러 있지 않고 진정으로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모두의 인생이 풍성한 포도나무의 가지처럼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의 실제적인 방법들을 조금 더 깊이 나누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주님 안에 거하고 싶습니다라고 고백하지만 막상 어떻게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방향으로 나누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실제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말씀 안에 뿌리 내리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려면 무엇보다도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시편 일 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긴 나무와 같아서 사시사철 푸르고 열매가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내릴 때 세상의 유혹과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말씀을 단순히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기준과 방향으로 삼을 때 우리는 참으로 주님 안에 거하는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기도를 통해 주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가지가 나무에서 수액을 공급받듯이 우리의 영혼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도움을 요청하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루 종일 무릎을 꿇고 있어야 한다는 뜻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마음을 열고 주님과 소통하는 삶을 살라는 의미입니다. 운전할 때, 산책할 때, 가사를 할 때에도 우리는 마음속으로 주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삶을 지속할 때 우리는 주님과 연결되어 있고 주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됩니다. 셋째, 사랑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에서 예수님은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의 가장 뚜렷한 증거는 사랑입니다. 사랑 없는 신앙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한다면 반드시 사랑의 열매가 나타나야 합니다. 가정에서 배우자를 존중하고 자녀를 이해하며, 교회 안에서 형제자매를 용납하고 섬기며, 사회 속에서 이웃에게 친절과 도움을 베푸는 것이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행동할 때 세상은 그 사랑을 통해 주님을 보게 되고 결국 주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이러한 삶을 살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없고 기도에 늘 깨어 있을 수 없으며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주님, 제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 붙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제 안에 거해 주십시오. 이렇게 겸손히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십니다. 결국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은 우리의 결심과 노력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영적으로 지쳐 있습니까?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말씀을 읽어도 마음에 와닿지 않을 때가 있습니까? 관계 속에서 상처가 깊어지고 마음이 무너지는 상황 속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가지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영혼을 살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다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며 기도를 통해 위로해 주시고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결단은 단순합니다. 주님 안에 붙어 있기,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세상적인 성공, 인간적인 노력, 심지어 종교적인 열심조차도 주님과 연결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붙어 있으면 우리의 작은 믿음, 미약한 기도, 부족한 사랑조차도 주님께서 사용하시고 열매 맺게 하십니다. 이것이 은혜의 비밀이고 신앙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 인생은 단순히 성공과 실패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귀한 열매가 맺히고 그 열매가 영원한 가치를 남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다시 주님께 붙어 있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로 마음을 채우며 사랑으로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인생이 포도나무 가지처럼 푸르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 오 절 말씀은 단순히 명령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곧 열매 맺는 삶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그리고 참된 기쁨을 누리는 삶입니다. 첫째, 주님 안에 거하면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변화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성령의 열매가 맺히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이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붙어 있기 때문에 맺어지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달라지고 우리의 관계가 달라지고 우리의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 주시는 열매의 축복입니다. 둘째, 주님 안에 거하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열다섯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우리의 삶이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가 맺는 열매는 단지 우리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됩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우리의 작은 순종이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삶이 세상 가운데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됩니다. 셋째, 주님 안에 거하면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열다섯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주는 기쁨은 잠시뿐입니다. 건강이 있을 때의 기쁨, 물질이 많을 때의 기쁨, 관계가 좋을 때의 기쁨은 쉽게 사라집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주시는 기쁨은 상황과 조건을 넘어섭니다. 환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부족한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으며 눈물이 있는 자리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참된 기쁨은 오직 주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나는 지금 어디에 붙어 있는가? 혹시 세상의 욕심과 성공에 붙어 있지는 않은가? 사람의 인정과 칭찬에 붙어 있지는 않은가? 그것들은 잠시 달콤해 보이지만 결국 우리를 메마르게 하고 시들게 합니다. 가지는 오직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도 오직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만 살아납니다. 세상의 것들은 결국 우리를 살릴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시 결단해야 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겠습니다. 말씀 안에 거하겠습니다. 기도 안에 거하겠습니다. 사랑 안에 거하겠습니다. 나의 힘과 능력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 붙어 있겠습니다. 이 결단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변하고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풍성한 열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기 위한 세 가지 실천을 제안합니다. 첫째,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짧은 구절이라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둘째, 삶의 작은 순간마다 기도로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특별한 시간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마음을 열어 주님과 대화하십시오. 셋째, 사랑을 행동으로 실천하십시오. 가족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이웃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는 것으로 시작하십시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이루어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주님 안에 거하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열매 맺는 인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 참된 기쁨을 누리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께 붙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풍성한 열매로 가득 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